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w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arms on the world, turn us again with his shrill call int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오늘은 아직 자켓 입기에는 더워서 셔츠 입고 나가려고요. 그럼 빨리 나가볼까요? 지금 막 나왔는데 오늘 바람이 차가워졌어요. 이제 점점 시원해지고 있네요. 오늘 웨스트빌리지에 있는 예쁜 카페도 가고 귀여운 샵들도 쏙쏙 골라서 가볼게요. 그럼 함께 가볼까요? 메디슨 스퀘어 공원으로 통과해서 지나갈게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공원도 엄청 시원하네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요. 예쁘다. 지금 댕댕이들 신나서 난리 났어요. 잡아봐라. 이런 날에는 맨하튼 거리 끝없이 걸을 수 있는 느낌이에요. 우선 커피 마시러 가볼까요? 지금은 그리니치 빌리지 지나가는 중이고 조금 있으면 이제 웨스트 빌리지가 나와요. 여기는 이렇게 주로 낮은 집들이 있어요. 지금 가는 카페가 오픈한 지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 예쁘더라고요. 지금 여기 도착했어요. 원래 이 자리가 예전에 제가 운동 다니던 곳이었는데 그게 없어지고 이렇게 카페가 생겼어요. 여기 지금 들어왔는데 일부러 앤틱 느낌으로 꾸며놨어요. 그래서 아늑하면서 클래식한 느낌도 나고 분위기가 좋아요. 이렇게 구석구석 예쁘게 해놨어요. 간단하게 뭐 빵도 먹을까요? 전 여기 앉아볼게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예뻐요.
지금 뭐 먹을지 보고 있어요. 크레페 먹을지 파니니 먹을지 고민이네요. Hi. Do you have ice vanilla latte?
Ice vanilla with regular milk?
Yes. 막상 크로아상 보니 크로아상도 맛있어 보이네요. Thank you. 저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랑 크레페에 치즈랑 햄이 올라간 거 주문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맛있게 나오네요. 아이스 라떼 먼저 마셔볼게요. 라떼가 완전 맛있다. 폭신하다. 이렇게 소스 푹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거 시키길 잘했다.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 햄이랑 치즈가 짭조름한데도 그렇게 많이 짜진 않고 잘 어우러지면서 고소해요. 이 같이 나오는 소스도 맛있네요. 이게 짭조름한 약간 식사 대용이어서 이렇게 라떼랑 딱이에요. 이거 완전 추천할게요. 저 크로아상이랑 이거랑 고민했었는데 이걸 시키기 잘했어요. 구독자님들은 올리브 혹시 좋아하시나요? 저는 완전 좋아해요. 올리브도 호불호가 많잖아요. 올리브를 딱 한 입 먹으면 치즈의 약간 느끼함을 잡아줘요. 여기 원래 퓨어바라는 제가 운동하는 곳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지고 여기 생겼더라고요, 카페가. 그 퓨어바가 체인점이긴 한데 이 스튜디오 자체가 아늑해가지고 전 여기로. 웨스트빌리지가 예쁘니까 이제 나가서 돌아다녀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샵부터 가볼까요? 예전에 제가 목걸이를 산 곳이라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 있는데 위에 간판도 없고 골목길에 완전 숨겨진 곳이에요. 같이 들어가서 구경해봐요. 옷은 대체로 빈티지고 주얼리는 새 제품이에요. 여기 가끔 샤넬도 있더라고요. 이 가죽 자켓도 예쁜데 이따가 입어볼게요. 여기는 curating된 빈티지 옷들이라서 상태도 괜찮은 편이에요. 아, 체크 바지 귀엽다. 가을에 입기 딱이겠죠? 이런 큼지막한 자켓도 있어. 이것도 잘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전 이렇게 입어볼게요. 우선 이거 입어봤어요. 사이즈가 딱이네요. 이 자켓도 빈티지인데 색상이 레몬 색상이라 화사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상태도 엄청 좋네요. 이 자켓은 너무 큰데요, 저한테? 체크 반바지랑 같이 입어봤어요. 이렇게 주얼리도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구매한 목걸이는 이제 없나 봐요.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봤는데 반지도 예쁘네요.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포인트. 팔찌도 해봤는데 예쁘죠? 이것도 신기하다. 이렇게 안에 진주가 콩 박혀 있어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약간 bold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엄청 얇아요. 아, 그리고 여기 주변에 또 귀여운 샵이 있어요. 오늘 가야 할 곳이 많으니까 끝까지 따라오세요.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여기도 엄청 귀여운 샵이에요. 예전에 브루클린에 있는 것도 보여드렸었는데 웨스트 빌리지에도 두 번째로 생긴 거예요. 저도 궁금해서 얼른 들어가 볼게요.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쁘다. 컬러풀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 귀여운 소품샵이에요. 진짜 다 귀여워. 귀여운 게 진짜 너무 많아서 하나하나 샅샅이 봐볼게요. 고양이 컵 보세요. 뿅. 댕댕이도 있어. 짜잔. 이거 양초인데 이렇게 파스타 면이랑 치즈 모양이에요. 진짜 치즈를 잘 재현했네요. 구멍 뽕뽕. 여기 사브레 cutlery도 있어요. 요 핑크 색깔 예쁘다. 젓가락도 예쁘죠? 제 one pick은 요 핑크 색상. 여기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부엌 느낌으로 해놨네요, 일부러. 요거 도마인데 이렇게 미니에다가 예뻐요. 색상도. 색상이 여러 가지예요. 짜잔. 후추 넣는 통인데 너무 귀엽다. 동글동글. 그리고 노란색도 예쁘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토마토 전등도 아이디어가 좋은데요?
야채. 이 옥수수 예쁘다. 유리로 되어 있어. 이거 뭐 받쳐놓기 좋겠다. 여기 이렇게 빈티지도 있어요. 요것도 예뻐. 요렇게 색깔별로 있었네. 뭔가 알사탕 같아. 책 예쁘다. 딱 갈레트만 있네요. 요렇게. 겉에가 이렇게 살짝 입체적이에요. 안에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쿠키. 공간이 미로처럼 되어 있어서 더 재밌네요. 찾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소스랑 뭐 잼도 있고 슈퍼마켓 느낌으로 해놨고 이런 식료품들도 같이 있어요. 재밌게 구경하고 나가볼까요? 오늘 제가 여기 골목골목 가까운 거리에서만 움직였기 때문에 저 따라서 이렇게 오시면 웨스트 빌리지를 아주 사로잡으실 거예요. 제가 재밌게 본 영화 어텀 인 뉴욕에도 웨스트 빌리지가 나왔는데 잠깐 볼까요?
In a happy setting
You need me for anything, I'll be in the back.
우와, 여기. 저 여기 diner도 갔었는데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어요. 겨울에. 여기 웨스트 빌리지에 있는 귀여운 샵들을 다 이렇게 그리셨네요. 여기 바 피젤리노도 유명한 곳, 카페. 여기 웨스트 빌리지 공원. 여기 마지막 잎새 장소. 직접 옆에서 이거 그리시는 거예요. 이거 직접 그리고 계세요. 강아지. 아, 잠깐 여기 옷가게 들어가 볼게요. 신상들도 꽤 보이네요. 이 자켓 괜찮은데 한번 입어볼까요? 저는 이렇게 입어볼게요. 이 자켓도 멋스러워요. 핏도 괜찮고. 생각보다 핏이 더 괜찮네요. 색상도 고급스러워요. Dark brown 색상이라서 가을에 딱 어울릴 것 같아요. 가죽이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골드 버튼이 포인트네요. 캐러멜 색상이에요.
여기도 예쁜 곳인데 예전에 소개해드리고 오랜만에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문구류랑 같이 요것저것 있어요. 같이 구경해볼까요? 이것도 예쁜데? 여기 위에 뭐 장식으로 해놔도 괜찮겠다. 드로잉이 예뻐요. 이거는 조그만한 노트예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게 많아가지고 귀여워요. 여기 작게 카페도 있는데 뒤쪽으로 나가면 여기서 커피도 마실 수 있어요. 요거 이렇게 넣어놓으면 딱이네요. 이 동그라미가 귀여워요. 독특하죠, 디자인이. 요 접시도 예쁜데요. 거북이 트레이 예쁘다. 짜잔. 요 카드 들어있는 거예요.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밖에 나왔나 봐요. 여기는 약간 뉴욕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은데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꽤 귀여워요. 여기 사람 엄청 많다. 여기는 막 아기자기한 건 많은데 뉴욕에 관련된 게 많아가지고 선물 같은 거 사기에도 괜찮아요. 와, 이거 콜라 쏟은 건 줄 알았는데 진짜야. 보세요. 뿅. 이거 보세요. 시리얼 흘린 거 아니에요. 고양이 이거 식빵 굽는다고 하지 않아요? 뉴욕 베이글. 이거 뭐야? 갑자기 셔츠 꼼데가르송 돼버림. 여기 스티커 진짜 많다. <laughs> 스누피. 귀여운 카드들도 있고. 여기 옆에 종류 더 많네요. 요 베이글이 제일 귀여워. Luggage tag도 있어. 자유의 여신상. 여기 뉴욕 드로잉인데 이것도 귀엽네요, 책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여기서 쭉 올라가다 보면 제가 좋아하는 그릇 가게가 나와요.
저도 여기서 접시 샀었어요. 제가 산 거 바로 여기 있네요. 이 손잡이 있는. 유리잔도 튼튼해 보이네요. 무게감은 꽤 있어요. 그래서 저 치즈 나무 요거 귀엽다. 라고 할로윈 데코까지 해놨네요. 이 접시는 못 보던 건데 이것도 예쁘다. 좀 여기는 이렇게 큼지막한 접시들이 많아요. 이것도 진짜 왕크다. 크기 보세요. 나가볼게요. 오늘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뉴욕 오시는 분들도 웨스트빌리지가 아기자기해서 좋아하실 거예요.
I would like to come out of the womb.
지금 집에 가는 길에 스벅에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요. 여긴 스타벅스 리저브라 이렇게 빵이 조금 달라요. 일반 스벅 매장하고. Hi, can I get the tall ice americano? Tall ice americano. With extra ice? Oh, can I have? 이렇게 얼음도 따로 달라고 하면 줘요. 지금 마라탕 to go에서 가려고요. 버섯, 배추 많이. 여기 이 치즈 어묵이 맛있어서 요거 많이 담아요, 저는. 넓적당면 많이. 와, 산처럼 쌓았다. Extra spicy please.
The beef broth?
그럼 마라탕 맛있게 먹어볼게요.
We are midnight pilots floating through the night clouds, setting sails up high in the lit up sky with flares and the dusk. Not a thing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race in the ocean waves. We feel them on our heels, yeah, but they will never get us.
We're running fast as lightning. They want to turn back time. There is so much peace here. We're floating through the atmosphere. We're lighter than a feather, soaring into space. 'Cause I know that you see the world so small from here. We are men.